안녕하세요. 오늘도 손 위에 떡을 갖고 나왔습니다. 네, 이 총은 제 공기총이죠. 제가 한 삼 년 전에 저희 뒷마당에 이 pest control, 예를 든다면 다람쥐라든지 뭐 까마귀 같은 것들이죠. 그것을 좀 컨트롤하기 위해서 제가 산 거고요. 그 이유는 저희 마당이 좀 커요. 한 사실 미국으로 따지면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한 이 점 오 에이커 정도 되니까 한 이천삼백 평 정도 되는데 숲도 있고 나무도 많고 또 저희가 또 꽃도 심고 야채도 심고 하는데 이놈의 다람쥐들이랑 까마귀들 다 먹죠. 근데 미국 법적으로는 얘네들을 잡아서 다른 데 풀어주면 불법입니다. 왜냐면 워낙 많기 때문에 그것은 불법이고요. 실제 쏴서 죽이는 것은 법적으로 허용이 돼요. 해서 한때 제 옆집에 밥이라고 그분이 씨아이에이에서 총책임자였는데 이 다람쥐들을 덫으로 놓고 잡아다가 자꾸 딴 데 놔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불법인 건 알지 했더니 저보고 쉬 조용하라고 자기도 알고 있는데 죽이고 싶어도 아내가 반대해서 할 수 없이 딴 데다가 풀어주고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자기 말로는 차 타고 한 오 마일 정도니까 한 팔 킬로미터 정도 좀 넘겠죠. 그 정도 가서 다른 숲에도 놓고 온대요. 그거 불법입니다. 만약에 집에 너무 다람쥐가 많거나 토끼가 너무 많거나 아니면 까마귀가 너무 많으면은 직접 해결해 놓은 것이 합법적입니다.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죽이는 게 너무 잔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 자연의 균형이 깨지면 더 큰 문제가 생기죠. 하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많은 연구를 하고 내놓은 법이기 때문에 법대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해서 오늘은 제 총하고 또 그 전에 제 비어가 빌려준 총하고 이 두 자를 좀 비교해 볼 거고요. 사격도 해보겠습니다. 아셔야 되는 것은 미국에서도 각 주마다 이 법이 다 달라요. 그래서 법을 알아보셔야 되고 또 주 내에서도 지역마다 법이 다르죠. 하기 때문에 꼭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을 확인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. 아니면 본인의 문제가 됩니다. 네, 제가 그 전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제 공기총은 스프링 피스톤 air rifle고요. 총열을 꺾었을 때 스프링이 압축돼서 엄청난 힘으로 이 피스톤을 밀고 이 피스톤이 밀어서 총알이 날아가는 거죠. 이 총을 치는 충격이 더 크다고 하죠. 그래서 이 스코프가 잘 못 버텨요. 웬만한 것들은 한 몇 발 쏴고 놓으면은 이 십자선이 움직이기 때문에 영점이 흔들리죠. 또 이 가스 피스톤도 마찬가지로 이 십자선이 오래 못 버팁니다. 제가 그때 보여준 것처럼 이 스코프도 좀 약간 이 십자선이 좀 옮겨진 것 같은데 제 총은 칠십구 불 줬어요. 한 팔만 오천 정도 되겠죠. 이 총은 일칠칠 구경이고요. 이 총은 이십이 구경이죠. 실제 사냥용으로서는 이십이 구경이 더 좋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 나무가 훨씬 더 예쁘죠? 제 거는 다 플라스틱이고요. 스코프를 좀 좋은 거 달았어요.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그때 아마 한 팔십 불 정도 준 건데 이것은 제 옆총에 달라고 산 스코프였죠. 그래서 웬만한 충격 좀 버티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었고요. 이 총도 마찬가지로 세이프티가 이 앞에 있죠. 이 총이 더 방아쇠가 더 좋아요. 제가 실제 쏴보니까 더 깨끗하고 더 가볍습니다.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오픈 사이트이 없죠. 그래서 반드시 스코프 써야 됩니다. 그런 반면에 요 루거는 오픈 사이트가 따라왔죠. 해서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아예 삼십 야드 안에서 사냥할 거라면 아예 스코프 띄고 하는 게 더 좋아요. 이 총은 그런 선택권이 없죠. 오픈 사이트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스코프를 써야 됩니다. 또 폼으로 이 총열을 플루드 시켰죠. 이것은 바깥은 플라스틱이고 실제 안에 있는 총열만 이 쐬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폼으로 놓은 거고요. 여기에 보면 속도가 자기네들의 특별한 pellet을 쏘면은 천이백오십까지 나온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일반 pellet을 쏘면 한 구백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그것도 한번 제가 한번 직접 재볼게요. 실제 제가 한 번도 재본 적은 없어요. 왜냐면 큰 의미가 없었기 때문에. 하지만 요번에 정확성도 확인해보고 한번 속도도 재볼게요. 원래 제 총도 이렇게 스코프가 따라왔었죠. 그래서 처음에 이 스코프를 달아봤는데 한 다섯 번 쏘니까 벌써 영점이 바뀌더라고요. 여기 루거 스코프랑 비교해보면 이 스코프가 더 좋습니다. 봤을 때 더 깨끗해요. 하지만 이것도 사용을 못하죠. 그래서 그냥 박스에 넣어놓고 있는 상태고요. 한번 무게를 재볼까요? 이 루거 총은 파운드로 하면 칠 파운드하고 십삼 점 구 온스고요. 그램으로 한다고 하면은 삼천오백칠십 그램입니다. 이 게모를 보면 우리가 그램으로 보면은 이천팔백육십구 그램이고요. 파운드로 하면은 육 파운드하고 오 온스 정도 되죠. 그래서 비교했을 때 얘가 좀 더 가벼운 걸 알 수 있고요. 얼마 전에 이 총에 대해서는 올렸기 때문에 이 총은 사격을 안 할 거고요. 또 자꾸 사격해봤자 이 스코프가 좀 영점이 자꾸 바뀔 테니까 총 주인한테 돌려줄 때 그래도 좀 막기 위해서는 이대로 제가 놔둘 거고요. 오늘은 제 총만 가지고 사격을 해봅시다. 만약에 이 총에 관심이 있으면 제 그전 비디오 보시면 돼요. 네, 이 게모 공기총이 얼마나 속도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? 구백사십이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구백육십육. 훨 빠르네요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구백육십이. 네, 상당히 빠릅니다. 이제 얼마나 깊게 들어간지 한번 볼까요? 와우, 다 들어갔습니다. 저거 보기엔 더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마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정말 치명적입니다. 네, 날씨가 또 좀 약간 추워졌어요. 이 버지니아 날씨가 좀 왔다 갔다 해요. 근데 저는 추운 걸 더 좋아해요, 사실은. 두 개 비교해 보니까 이 속도나 이 관통을 한 거 봤을 때 보면은 이 게모가 루거보다 더 좋습니다. 또 실제 이 꺾을 때도 이 끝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꺾이고요. 지금은 십 야드 놓고 이 스코프 영 점 먼저 확인하겠습니다. 또 이 총은 꺾어서 총알 넣은 후에 자동으로 안전장치가 안 들어갑니다. 해서 필요하면은 직접 하셔야 돼요. 어, 괜찮네요.
한 발 더 쏴보겠습니다. 지금은 상당히 잘 맞았어요. 네, 좋아요. 이제 이십 야드 나가보죠. 이게 십 야드고요. 지금 요거는 그 전에 있었던 거고 요 두 발이 지금 제가 쏜 거죠. 네, 이십 야드에 쏴보니까 역시 총알이 빠르니까 십 야드에서 이십 야드 사이에서는 총알이 많이 올라갔죠. 그래서 다시 영 점을 맞춰봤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요게 첫 발이었죠. 그 다음에 다시 내렸고 더 내리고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입니다. 이젠 요게 되고 한번 쏴보겠습니다. 네, 실제 괜찮아요. 그룹은 제가 보기엔 한 이 인치 되지만은 뭐 이십 야드도 괜찮고요. 한번 삼십 야드 나가 보겠습니다. 네, 삼십 야드입니다. 네, 오히려 삼십 야드에서 더 잘 쐈죠? 제가 보기엔 한 저 정도면 일 인치 정도밖에 안 되고요. 그리고 약간 떨어지긴 했지만 크게 떨어지진 않았습니다. 이제 다음에 한번 사십 야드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사십 야드입니다. 네, 지금 보면은 여기, 여기, 여기 맞았죠? 역시 공기소총은 삼십 야드가 적당한 거리인 것 같습니다. 사십 야드는 어떤 게 됐든 간에 무리고요. 어, 제 스코프가 혹시 흔들렸나 보기 위해서 다시 이십 야드로 가서 세 발 쏴보겠습니다. 네, 다시 이십 야드로 왔습니다.
네, 정확하죠? 제가 보기에는 역시 스코프는 좀 좋은 걸 써야 돼요. 어, 제 경험 같은 경우에서는 이 엽총 스코프 썼는데 어, 지금 아직까지 봐서는 한 번도 흔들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스코프를 다룬 후로 많이 사격은 안 했지만은 꽤 많이 쐈는데 아직까지 영 점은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. 그 전에 같이 따라왔던 싸구려 스코프는 몇 발 안 쏘니까 벌써 엉뚱한 데로 날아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두 개 다 삼십 야드 안에서 작은 동물 사냥하기에는 충분하고요. 또 이렇게 브레이크 배럴 공기총 사시려고 하면은 이 스코프는 조금 좋은 걸로 투자해야 됩니다. 네, 루거가 더 좋냐, 이 게모가 좋냐, 제가 보기엔 똑같아요. 왜냐면 사냥할 수 있는 거리가 똑같이 삼십 야드이기 때문에 어떤 게 됐든 간에 충분합니다. See you later.